매일 스마트폰에 화려하고 자극적인 색감에 노출된 우리 눈은 인스턴트 음식에 길들여진 모습과 너무 같아 보이지 않나요? 자, 눈을 감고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보자고요. 혼자 서 있는 나는 좀 외로워 보이네요. 그럼 손과 발을 뻗어보세요. 알파벳의 K 모양이 됩니다. 나에게서 더 커지는 확장의 성격을 가진 친구입니다. 그래서 감성 영어 마을에서는 kin, 친척, 친족, 종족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kind, 종류라는 의미로도 쓰이기도 하고 우리는 비슷한 동질감을 느끼면 친절한 미소를 보내죠. 그렇습니다. kind는 친절한이라는 뜻으로도 사용된답니다. 우리는 이러한 연대감을 통해 불안에서 위로를 받게 되죠. 이러한 안정감을 바탕으로 이런 생활이 지속되기를 원하면서 우리는 우리를 위한 규칙을 만들고 이를 관리할 관리자를 선택합니다. 그게 바로 킹 왕입니다. 여러분은 킹 하면 떠오르는 소설이 어떤 것인가요? 저는 조지오웰의 동물농장입니다. 이 소설의 무대는 매너 농장이라고 불리는 영국의 한 농장이고 그 농장의 가축들이 소설의 주인공들이죠. 농장 주인인 존스 씨는 농장 관리를 게을리하고 가축들을 착취하는 인물입니다. 이에 밤이 되자 늙은 수태지 메이저가 기묘한 꿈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인간을 적으로 규정하고 삶의 비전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이를 나폴레옹과 스노우볼이라는 두 마리가 이어받아 혁명을 일으키고 존스 씨를 몰아내 이상세계를 건설하죠. 그러나 그 이상세계 또한 또 다른 권력의 독재에 빠져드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저는 특히 동물농장에서 가장 성실하고 헌신적인 존재인 말, 복서라는 캐릭터에 애정이 있습니다. 나는 더 열심히 일하겠다. 나폴레옹은 항상 옳다. 이 두 가지 구호를 믿으며 농장을 위해 일하지만 결국 복서는 다치고 더 이상 쓸모없어지자 나폴레옹은 그를 도축업자에게 팔아넘겨 버립니다. 저는 인생에서 성실을 가슴에 새기며 살아왔습니다. 성실하면 어떻게든 살 수 있다고 믿었거든요. 아마 저희 세대는 우리나라가 개발도상국이던 시절 생존이 가장 큰 목표였으니까요. 그런데 시스템 속에서 얼마나 쉽게 희생될 수 있는가에 대한 동질감을 느낄 때 고개가 떨구어지기도 합니다. 혼자는 불안해서 우리라는 공동체를 만들고 질서와 규칙을 세우고 이를 관리하기 위해 만든 시스템, 그리고 그 시스템 안에서 묵묵히 일하는 나. 우리가 희생되지 않고 존중받는 사회가 되도록 우리 모두 다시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